혹시 뱃살 빼고 싶으신가요? 뱃살은 엄청 쉽게 찌는데 또 잘 빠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스트레스죠. 팔다리만 봤을 땐 괜찮은데 배만 볼록 튀어나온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거울 볼 때마다 아, 이 뱃살 좀 빠졌으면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이런 분들은 오늘 영상 보시면 여러분들의 고민이 반은 날아갈 겁니다. 지방만 쏙쏙 골라내서 뺄 수 있는 다이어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요. 꼭 영상 보고 실천하셔서 내장지방 녹아내리게 만들어 보세요. 안녕하세요. 명품 캥거루입니다. 배가 볼록한 건 보기에도 좋지 않지만 건강에도 좋지 않은데요. 미국에서 기능의학 의사로 아주 유명한 하이먼 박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Belly fat is the number one cause of aging and age-related diseases. So if you wanna die early, get a belly fat.
혹시 더 빨리 늙거나 나이 먹으면서 아파서 죽고 싶은 분들 계신가요? 없으시죠? 하지만 복부 지방은 그 모든 거를 우리에게 앞당길 수 있습니다. 이런 내장 지방을 가장 많이 쌓이게 하는 주범이 뭘까요? 그것은 바로 탄수화물입니다.
One of the two things that are the worst, one is liquid calories, soda, juices, even nut milks, which you think are healthy, can be spiking your sugar. Sweetened coffee, sweetened teas, energy drinks. You know, we are living in a sea of liquid sugar, and it's different. It's really different than regular sugar. I mean, regular sugar is bad enough, but this seems to just accelerate the development of belly fat.
그러니까 단맛 나는 음료는 절대로 드시지 마세요. 음료보다 낫다고 하니까 설탕 먹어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분은 없으시죠? 설탕도 당연히 안 좋습니다. 그 다음에 피해야 될 거는 전분류인데요. 흔히 우리가 아는 쌀 같은 곡물에 들어있거나 감자, 고구마 같은 뿌리 채소에 많이 들어있는 게 전분류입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밀가루가 아주 위험한데요.
The second is flour, which is everywhere. And it turns out that flour is worse than table sugar when it comes to raising your blood sugar, which when you raise your blood sugar, you raise insulin. When you raise insulin, you, you sweep all the fuel out of your bloodstream and throw it into your belly fat cells. It's basically what <laughs> happens. So it's like insulin basically opens the gates, all the fuel, fat, sugar, carbs, everything goes flooding into your fat cells. And then the gate closes like a one-way turnstile in the subway. You can't get back <laughs> out.
이렇게 지방이 쌓이기만 하고 사용이 안 되는 이유는 인슐린이 분비되면 리파아제라는 효소가 활성화가 되지 않기 때문인데요. 이 리파아제라는 효소가 있어야 지방이 분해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탄수화물이 들어간 식사를 하면 인슐린이 분비되고 인슐린이 분비되면 리파아제라는 효소가 활동을 못하게 막아버려서 지방을 사용하지 못하는 몸이 되게 되는 겁니다. 우리 몸에서 인슐린을 가장 많이 분비되게 만드는 거는 탄수화물이고요. 그 다음은 단백질, 그 다음은 지방입니다. 복부 비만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인슐린을 낮춰야 되는데요. 탄수화물이 아닌 지방을 사용할 수 있는 몸으로 우리 몸을 바꿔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지방을 사용할 수 있게 될까요? 바로 저탄수화물 식사로 인슐린 분비를 적게 하게 만드는 게 첫 번째입니다. 그러려면 식사를 할 때 달달한 반찬은 드시지 마세요. 특히나 매운 양념이 있는 음식은 원래 단데 매운맛 때문에 단맛을 자각하지 못하거든요. 매운 양념이 있는 음식도 드시지 마세요. 매운 게 드시고 싶으면 청양고추만 드시는 건 괜찮습니다. 그리고 식사를 할 때 밥은 반 공기 정도만 드셔보세요. 이렇게 탄수화물 줄인 식사를 하시면 인슐린 분비량 자체가 적어져서 지방을 꺼내서 사용할 수 있게 될 거예요. 그 다음 두 번째는요, 우리 몸을 탄수화물만 사용하는 몸에서 지방을 사용하는 몸으로 바꿔줄 수가 있는데요. 이러기 위해서는 탄수화물 줄인 식사에 더해서 착한 지방을 먹는 식사를 해야 합니다. 그러면 지방만 쏙쏙 빠지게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런 식단을 키토제닉 식단이라고 하는데요. 키토제닉 식단에 대한 내용은 지금 말하면 너무 길어서 제가 키토제닉 식단에 대한 내용만 만든 영상이 있으니까요. 아래 링크를 달아놓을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가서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아니 근데 저탄수화물 식사만 하면 되지 왜 착한 지방까지 먹어야 되는 거야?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살아온 삶을 한번 되돌아보세요. 우리나라 주식은 밥이고 빵순이인 분들은 빵을 많이 드셨을 거고, 아니면 면을 좋아하는 분들은 면을 많이 먹으면서 살아오셨을 거예요. 몇십 년을 그렇게 탄수화물을 많이 먹고 탄수화물 위주로 대사를 하면서 살아오던 사람들이 갑자기 탄수화물을 적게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몸이 패닉에 빠지면서 에너지 생산을 제대로 못하는 상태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탄수화물 대사였던 몸이 지방 대사인 몸으로 바뀌는 데는 시간이 조금 필요합니다. 이 시기에 착한 지방을 잘 먹어줘야지 우리가 대사량의 저하 없이 지방을 에너지로 사용하는 몸으로 바뀔 수가 있습니다. 지난주에 영상으로 말씀드린 것처럼 대사량이 저하가 되면 요요가 쉽게 찾아온다는 사실 잊지 않으셨죠? 그래서 저탄수화물 식사를 유지하시면서 착한 지방을 잘 골라서 드셔줘야 하는데요. 아주 간략하게 몇 가지 착한 지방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두 번째는 냉압착한 생들기름, 세 번째는 엠씨티 오일, 네 번째는 방목한 소의 우유로 만든 버터, 다섯 번째는 엑스트라 버진 아보카도 오일 정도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제품을 사려고 할 때 과장된 광고로 현혹시키는 제품들이 많아요. 저도 광고나 제품 상세 페이지만 보고 잘못된 상품들을 고르는 경우가 많았었는데요. 그렇게 고르고 나면 화가 나더라고요. 돈도 날리고 시간도 날리고 괜히 내 다이어트 식단 망한 것 같아서 멘탈도 털리고요. 하지만 그런 경험이 쌓이고 쌓여서 칠 년이 지났는데요. 그래서 이제는 잘 속아 넘어가지 않고 제품을 아주 잘 보는 눈이 생겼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시행착오 겪지 마시라고 팁 하나만 알려드리자면, 제품의 원재료 및 함량을 꼭 보세요. 잘 살펴보면 진짜 광고랑은 다르게 첨가물 범벅인 제품이 진짜 많거든요. 그런데 뒷면에 써져 있는 원재료는 식품법상 속일 수가 없기 때문에 아주 솔직하게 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꼭 원재료 및 함량을 확인하고 제품을 구매하세요. 이외에도 착한 지방을 잘 고르는 방법, 건강한 다이어트를 성공적으로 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매번 만들어서 올릴 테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채널 구독하시면 무료로 모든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